올여름 백종원 대표님의 더번 코리아에서 홍성 바비큐 축제 부스 참여를 요청받았습니다. 일단 아주 흥미로운 기회니까 당연히 수락을 했고요. 그 동안 열심히 폴드 포크와 한우 브리스킷을 굽고 또 구웠습니다. 그리고 보시다시피 브리스킷의 퀄리티를 상당한 수준으로 끌어올렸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부득이한 사정으로 인해 한우를 사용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축제 시작 딱 10일 남았습니다. 저희가 엄청 열심히 준비했는데, 천재지변, 재해 상황으로 인해서 한우를 사용할 수 없게 됐습니다. 사실, 한우 브리스킷을 정말 꼭 선보이고 싶었는데, 어, 너무 아쉽네요. 그래서 지금 오픈 10일 전에 삼겹살로 저희가 바꿔야 되는 상황이고요. 삼겹살로 저희가 텍사스 브리스킷처럼 해볼 겁니다. 근데 그것보다도 좀더 부드럽게 해서 진짜 젓가락으로 찢어 먹을 수 있는 그런 삼겹살 바베큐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완전 미션입니다 이거 10일 안에 메뉴 기획 구성 패키지 소싱 그리고 프로세스 확립 뭐 원육 테스트 뭐 개발까지 다 끝내 가지고 3,000인분 만들어 가지고 현장에, <laughs> 현장에 나가야 된다 와 이거 진짜 미션인데 하는 데까지 해 보겠습니다 급한 대로 저희가 갖고 있던 맹동 삼겹살 해동하는 중입니다 이거 해동해서 오늘 바로 훈연해 볼게요 할수 있을까? 일단 미박 삼겹살이랑 일반 삼겹살이랑 두 가지를 준비했습니다. 스무어 읽고, 어우, 여기.

지리 <목소리> k e 바디 아시간에서 4시간 반 정도 걸렸습니다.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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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제로는 이거보다 색깔을 좀더낼것 같긴 한데 어쨌든 나쁘지 않습니다. 이 박은 위로 기름이 많이 안 빠져서 건조해 보이죠. 그리고 많이 찌그러집니다. 껍데기 때문에 뭉축돼요. 이 위치마다 온도가 천천히 안 돼요. 75도부터 8 5도까지 예. 맛있겠다. 내가 일단 잘 식혔다가 내일 수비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껍질까지 있는 상태로 가볍게 한 겁니다. 첫 번째 테스트가 완벽하지는 않네요. 또 해봐야겠습니다. 제가 아무리 생각해도 미박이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미박으로 결정했습니다. 이건 라면에 들어갈 한돈 복전지입니다 여기서 이제 4시간 동안 훈연해줍니다. I'm like if you broke, just say that. Ain't no need to hate. You should know that I don't play. That. no, we can't debate. I'm like if you lame, just say that. Nah, I can't wait. 조금 더이 있음 오겁달 껍질을 좀 부드럽게 하기 위해서 6시간 용도 수비드 해줍니다 음. 네, 수비드. 음. 지금은 수비드까지만 했고요 현장에서는 이걸 한번더 훈연해서 색깔을 더 내고 맛도 더낼 겁니다 한 덩어리가 서빙되는 일단 부드러운 건 완벽하니까 여기에 좀더 훈연을 해가지고 겉에를 까맣게 바크를 만들면 훨씬 더 맛있을 겁니다. 맛있죠. 아우. 음, 진짜 맛있다. 너무 좋습니다. 성공했습니다. 성공. 엄청난 양의 고기가 들어왔습니다. 고 살면서, 살면서 고기. 착했습니다. 여기가 네. 저희 부스입니다. 엄청 크네. 아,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알 여기서도. 여기, 여기, 여기. 네, 짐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왜 분위기가 스릴러야? 갑자기 뭐야? 그리를 좀 문제가 생겨서 이오밤 중에 특각장인 또 여기 200km를 쌌습니다. 특각장인 출동했습니다. 영접해주러 <laughs> 왔습니다. 야, 아, 좋았 네, 됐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알습니다 알았습니다. 아, 수고하셨니다1시 17분입니다. 내일 네, 네, 겠습니다 구동 설치 완료. 네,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성공 아, 이게 이거, 이거 문이 안 열려가지고 좀 옮기겠습니다. <laughs> 1.5톤인가 그런데. <laughs> 이제 열립니다. 예에. 여기는 더원커리라스습니다 미쳤다, 미쳤어. 자보 무시무시하네요 통대지 바베큐 홀호그 바베큐 무시무시합니다 소세지 만들기 체험 여기 더본코리아 네. 부스가 있습니다 협찬사 부스 여기 더본코리아 부스 바로 맞은편에 유튜버 부스가 있습니다 이쪽이 문추님 그 다음에 저 정유광님 저희 부스는 문청 바로 뒤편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운영본부, 그리고 석쇠불고기 소스, 그리고 이쪽으로는 뭐 디저트랑 간식, 그리고 공연장이 있습니다. 짠. 배속도 엄청 많네요. 왔어, 왔어. 너무 무서워요. 쪽으로앙 드시면 됩니다 괜찮아요? 너무 맛있 다행입니다 어떠세요? 눈물을 끝 이게 진짜 <웃음> 부드러워가지고 입안에서 고기가 싹 풀려요 <laughs> 소스도 너무 맛있고 어, 음. <laughs> 리액션이 쫀득하시네요 <laughs> 어, 기분이 와. 엄청 좋을 정도로 리액션 해주시네요 <laughs> 니다 <좋습니다>. 너무 <laughs> 맛있어 너무 아, 좋아요, 좋아. 얘들 들어가니까 너무 상큼해서 좋아요. 음. <웃음> <웃음> 아니 불량 이런 식으로 뽑을까? 저거 국물까지 먹으면 너무 더 좋을 것 같아. 그래서 되겠 아, 됐다. 이거 됐다. 됐다. 아, 이 마라 좋은데? 약간 그 느끼한 음. 바베큐의 끝맛을 정리를 해버리고 싶어 가지고. 꼭 이거 두 개를 같이 드셨으면 좋겠다. 아, 진짜. 비도 오고 하니까 다른 바베큐다 사더라도 시오남 라면 같이 한번 사면은 진짜 괜찮을 것 같아. 요 아. 아. 그냥 치오남 두 번째 팀으로 그냥 출전할게요. 그냥 멍치 떼고. 아 쉽지 않다 이거. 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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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 예. <laughs> 네, 이제 모든 준비가 끝났습니다. 지금 이거 바로 찍어서 바로 업로드 하는 거예요. 몇 시간 뒤면 이제 여러분들 뵐수 있을 것 같은데. 슈나 화이팅! <laughs> 화이팅! 뭐, 브리스킷은 제가 못하게 됐지만, 어, 뭐지? <laughs> 네, 브리스킷은 못하게 됐지만, 저희가 여러분들 집에서 드실 수 있게 브리스킷 스토어를 오픈했습니다. 네, 댓글에다가 링크 달아놓을 테니까, 그거는 집에서 직접 즐기시면 좋을 것 같고, 여기서는 저희가 오겹살 바베큐 내일 준비할 테니까요. 많은 분들 오셔서 같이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